사디. 오 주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명령들은 올바르니이다. 주께서 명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매우 신실하나이다. 내 열의가 나를 소멸하였으니 이는 나의 원수들이 주의 말씀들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니이다. 주의 말씀이 매우 순수하므로 주의 종이 그것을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규들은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법은 진리이니이다. 고난과 고통이 내게 닥쳤으나 주의 계명들은 나의 즐거움들이 되나이다. 주의 증거들의 의는 영원하니 내게 명철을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살리이다. 오 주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들으소서. 내가 주의 규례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아침이 동터오기 전에 일어나 부르짖었으니 내가 주의 말씀을 바랐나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내 눈이 밤의 경점들 전에 깨나이다. 주의 자애하심을 따라 내 음성을 들으소서. 오 주여, 주의 명령을 따라 나를 소생시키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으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멀리 있나이다. 오 주여, 주께서는 가까이 계시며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주의 증거들에 관하여는 주께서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신 줄을 내가 예로부터 알았나이다. 레쉬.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구하소서. 이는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나의 주장을 변호하사 나를 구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소생시키소서. 구원이 악인에게 멀리 있음은 그들이 주의 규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오 주여, 주의 온유한 자비들이 크오니 주의 명령들을 따라 나를 소생시키소서.
나의 박해자들과 나의 원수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범죄자들을 보고 슬퍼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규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소서. 오 주여, 주의 자애하심을 따라 나를 소생시키소서. 주의 말씀은 처음부터 참되며 모든 주의 의로운 명령들은 영원히 지속되나이다. 신. 통치자들이 까닭 없이 나를 박해하였으나 내 마음은 주의 말씀을 두려워하나이다. 많은 전리품을 찾아낸 사람처럼 내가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나는 거짓말은 미워하고 몹시 싫어하나 주의 법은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명령들로 인하여 내가 하루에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거칠 것이 아무것도 없으리이다. 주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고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켰으며 내가 그것들을 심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규들과 주의 증거들을 지켰으니 이는 나의 모든 길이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타우. 오 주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 앞에 가까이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내게 명철을 주소서. 나의 간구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구해 주소서. 주께서 주의 규례들을 내게 가르치셨으니 내 입술이 찬양을 발하리이다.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말하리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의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규들을 택하였으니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소서. 오 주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였으니 주의 법은 내게 기쁨이니이다. 내 혼으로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 혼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명령들로 나를 도우소서. 내가 잃어버린 양같이 길을 잃었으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이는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